다드레스랑 콜라보를 한 디자인이에요, 이게. 자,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고요. 끈은.
네, 4번 가겠습니다.
자, 4번.
4번부터.
자, 요거는 38,000원이고요. 자, 디자인 예뻐요, 요것도. 그쵸? 원형으로 돼서.
비바라비다님 <laughs> 계속 따라 들어와서 스토커 같음. <laughs>
<laughs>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재밌습니다.
<laughs> 자, 이거 4번이고요.
입술에 뭐 묻었대요, 엄마. 뭐 드셨어요? 망고 딱딱한 거 맛있네.
망고 먹었어요, 망고 지금. <laughs> 자, 요게 이제 4번이에요. 4번. 4번에, 자, 요거 38,000원이고요.
자, 전에 없었던 디자인이에요.
말씀드렸듯이,
이번에 새로 나온 콜라보 신상 다드레스 콜라보입니다.
신상. 자, 맞아요. 이렇게 4번에, 자, 4번에 이렇게, 레드를